함께 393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오 신실하신 주 내 아버지여, 주 함께 계시니 두려움 없네. 그 사랑 변찮고 날 지키시며 어제나 오늘이 한결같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봄철과 또 여름 가을과 겨울 해와 달 별들도 다 주의 것, 만물이 주 영광 드러내도다. 신실한 주 사랑 나타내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내 죄를 사하여 안위하시고 주 친히 오셔서 인도하네. 오늘의 힘내고 내일의 소망 주만이 만복을 내리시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아멘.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27장 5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5절에서 6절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드러내놓고 꾸짖는 것이 숨은 사랑보다 낫다. 친구의 책망은 아파도 진심에서 나오지만 원수의 입맞춤은 거짓에서 나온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꾸짖음과 책망입니다. 네, 잠언 말씀, 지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지혜는 무엇일지 함께 말씀 보고 있습니다. 이 27장으로 좀 들어왔는데요. 27장은 이렇게 짧게 짧게 다양한 주제들이 나와 있음을 좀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찬, 그러니까 스스로를 칭찬하는 것, 그리고 미련한 자, 혹은 이웃들에 관한 이야기, 그리고 보증에 관한 이야기, 책망, 그리고 과유불급, 그리고 재물에 대한 이야기도 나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 삶 속에서 우리 삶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 5절에 보시면 오늘은 이 꾸짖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네, 꾸짖는 것, 이 뜻으로 보니까요. 윗사람이 아랫사람의 잘못에 대하여 엄하게 나무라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꾸짖는 것들을 좀 생각해 보면 꾸짖음을 해보신 경험들이 있으시겠죠? 그리고 반대로 꾸짖음을 당해보신 경험도 기억나실 겁니다. 저도 생각을 해보면 꾸짖음을 해본 경험도 있는 것 같아요. 아이들에게. 그렇죠? 네. 저도 꾸짖음을 당해본 경험이 있는 것 같아요. 요즘에 기억나는 건 이렇게 엄마가 이제 전화로도 그리고 직접 만나서도 이야기해 주시는 게 이제 <laughs> 현이를 골고루 먹어야지 네가 골고루 안 먹어가지고 현이도 편식을 하게 되면 <laughs> 편식하거든요. 네, <laughs> 편식을 하면 어떡하니? 그리고 너 뭐 먹었니를 물어보시는 게 사실은 제가 무엇을 먹느냐에 따라서 이제 현이가 무엇을 먹는지 이제 꾸짖음을 많이 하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알겠다고 이제 하기도 하고 하는데요. 오늘 말씀에서는 드러내놓고 꾸짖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어떠신가요? 드러내놓고 꾸짖는 것이 숨은 사랑보다 낫다라고 하는데 저는 차라리 숨은 사랑이 더 낫지 않을까. <laughs> 드러내놓고 이것을 하느니 차라리 좀 숨어있는 게 사랑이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말씀을 준비했는데, 제가 이 개역개정으로 좀 은혜를 받았어요. 이 개역개정에는 면책은 숨은 사랑보다 나으니라 라고 해서 면책이라고 나오는데요. 이 면책은 낫 면에 꾸짖을 책입니다. 그래서 꾸짖는 것이 이제 마주보고 마주대해서 생각해보면 이 마주보는 것을 내가 마주보고 우리가 이 꾸짖음과 이 책망 속에서 이 마주보는 것을 조금 더 깊이 좀 봤는데요. 말씀에서 보면 또 이제 저희가 탈무드나 이런 곳에서 보면 사람이 숨길 수 없는 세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뭐 있으시죠? 네, 기침. 네, 기침은 숨길 수 없다. 그리고 또 이 가난이라고 하더라고요. 가난은 처음엔 숨길 수 있을지 모르지만 나중에는 드러난다라고도 이야기하고, 또 하나 마지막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사랑인데요. 생각해보면 이 사랑은 숨겨지지가 않는 것 같아요. 현이 이야기도 했지만 이제 어저께 이제 하원을 하는데 제가 이제 현이를 하원을 시키려고 이렇게 갔어요. 그러면 이렇게 통로가 이렇게 길거든요. 그럼 이제 현이가 막 나와요. 근데 이제 남편과 함께 갔거든요. 근데 남편이 사실은 이제 밖에서는 되게 이렇게 묵묵하고 되게 그런 이미지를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현이가 저기 멀리서 이렇게 선생님이랑 손을 잡고 나오는데 이렇게 엉덩이를 막 이렇게 흔들더라고요, 남편이. 이게 보면서 약간 이렇게 부끄럽기도 하면서 너무 저런 모습도 있구나도 보면서, 아, 이게 숨겨지지가 않는구나. 이게 사랑하는 사람을 보니까.
그리고 이렇게 우리 한올 가족분들도 이렇게 사랑하는 저를 보실 때 이렇게 항상 이렇게 <laughs> 웃으시는 것들 숨겨지지가 않잖아요. 네. <laughs> 숨겨지지가 않잖아요. 그것처럼 그렇게 사실은 사랑은요, 숨겨지지 않는 거거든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왜 이렇게 이야기할까? 마치 보이지 않는 사랑, 사랑이 보이지 않는다면 이것이 과연 사랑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 그런데 이 마주보게 된다면, 우리가 그렇게 우리의 삶으로 보면 표현하게 된다면, 눈으로 보게 된다면, 그 마주보는 마음속에 그 책망이 일어난다면, 아마 우리 기독교인들로 본다면 그것이 아마 긍휼히 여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 27장에도요. 아까 전에 삶에 긴밀히 연결된다라는 이야기 했는데, 뭐 위와 아래로 이야기를, 꾸짖음을 이야기했다면 이 우리의 친구 사이의 이야기도 좀 나오는데요. 우리와 편한 관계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6절 같이 함께 읽어볼게요. 친구의 책망은 아파도 진심에서 나오지만 원수의 입맞춤은 거짓에서 나온다. 아멘. 마주보고 진심을 전할 수 있는 것, 아파도 진심에서 그 나오는 책망, 이것이 과연 뭘까? 제가 이제 수련회를 마치고 이제 학생들 그리고 어른들 그리고 청년들, 청장년분들 이렇게 어떠셨는지를 계속 이렇게 물어보고 있어요. 그런데 얼마 전에 한 청소년이 저에게 이야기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무슨 이야기를 하나 들어봤더니 어땠어? 뭐 얘기했는데 뭐 이렇게 좋았던 거 이야기하면서 그런데 한 가지 이렇게 해요. 그래서 왜 그랬더니 레이저가 나올 때가 있대요. 누가 누가 했더니 목사님이요 <laughs> 라고 하는 거예요. 저 처음에는 아, 이성재 목사님 그때 아요 목사님 아, 그래요. 그래서 왜 그랬더니 제가 이제 이렇게 뭐 이렇게 일을 할 때 이제 이거를 옮겨야 되는데 제가 그랬대요. 짐이 있는 곳에 사람이 붙어야지 라고 했대요. 그래서 어떤 이렇게 또 이제 짐을 옮기는데 이제 짐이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짐이 있는데 이렇게 사람이 붙어 이걸 옮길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렇게 짐이 없는데 이렇게 있는 거예요. 제가 또 이제 가만히 있는 거를 못 봐가지고 짐이 있는 곳에 사람이 붙어야지. 그래서 애들이 네 하고서 갔대요. 근데 그때 말은 못했지만 아, 그런 부분은 좀 아쉬웠다라고 이렇게 말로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걸 들으면서 아차 했어요. 그리고 아, 내가 진짜 내가 그랬구나. 그리고 생각했죠. 아, 내가 또 그랬네. <laughs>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렇게 하고 이제 이제 바로 말했죠. 그래서 아, 내가 또 예민한 그게 있었네. 미안해. 그래서 이제 막 얘기했어요. 그리고 또 자꾸 생각이 나가지고 그래서 내가 다음에는 얘들아 여기에는 짐이 있는데 이렇게 내 눈을 좀 힘을 풀고 이야기를 할게 이렇게 이제 연락을 했어요. 그랬더니 그 친구가 이야기하더라고요. 원래 인간은 그래요. <laughs> 약한 부분이 있어야지 사람이죠. 하지만 완벽하지만 이렇게 보내줬더라고요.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제 제가 내일 설교 때 이야기하려고 근데 뭐라고 그 얘기를 했었지? 그랬더니 기억은 잘 안 나요. 근데 이제 어쨌든 뭐 서로 아니까요. 뭐 이렇게 이야기해 주더라고요. 그걸 이제 보면서 그 서로 그 마주보는 진심 속에서 우리가 이런 부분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라고 했을 때 내가 그랬구나. 그럼 난 다음에 어떻게 할까? 이렇게 이야기하는 과정 속에서 사실은 책망과 꾸짖음이죠. 이 서로를 향한 그 사랑이 그 안에 있을 때 사실은 예수님께서 알려주신 방법인 것 같아요. 강사 목사님께서 이야기해 주셨던 것들이 계속 마음에 남는데요. 이 돕는 배필에 관한 것, 서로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요. 그렇기 때문에 좋은 게 좋은 거야 보다도 때로는 알려주는 것도 필요하죠. 그래서 저희가 말씀을 듣고 하루 이렇게 살아가는 것처럼 그 돕는 배필 속에서 서로 그렇게 성장하고 그렇게 서로 사랑을 나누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꾸짖음과 책망이라는 말씀으로 함께 봤는데요. 서로 그 마주보는 진심, 눈을 마주보는 진심 속에서 서로 함께 돕는 배필로 함께 성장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때로 우리의 연약함이 있을 때에도 그 연약함을 보고 그리고 그 연약함 속에서 알려주고 그렇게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서로 성장하고 그 사랑 속에서 함께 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꾸짖음과 책망, 생각해보면 이 꾸짖음과 책망이 우리의 마음속에 때로는 저 사람을 판단하기 위함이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우리의 그 상황 속에서 우리가 긍휼히 여김을 가지고 그리고 서로 연약하기에 서로 배우며 서로 성장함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자리에 나와 하나님 앞에 말씀으로 배우고 또 말씀으로 성장하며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모두가 있습니다.
우리 가정 속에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서로 성장하며 사랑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기도하기는 이 자리에 나와 하나님 앞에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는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세밀하게 간섭하여 주시고 그 과정에서 하나님의 응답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최선의 그 하나님의 마음을 허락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계획들을 가지고 믿음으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날씨가 굳습니다. 이 날씨 속에서도 더운 날씨, 습한 날씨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으로 하루를 기쁘게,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으로 행복하게 살아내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